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내게 선하심에 대한 증표를 보이시어 나를 미워하는 자들로 그것을 보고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이는 주여 주께서 나를 도우셨고 나를 위로하셨기 때문이니이다. 시편 87편 1절. Psalm chapter 87 verse 1. 그의 기초가 거룩한 산들 가운데 있도다. 주께서는 야곱의 모든 처소보다도 시온의 문들을 더 사랑하시는도다. 오 하나님의 도성아, 너에 관하여 영광스러운 것들이 이야기되는도다. 셀라. 내가 나를 아는 자들에게 라합과 바빌론에 관하여 말하리라. 필리스티아와 투로와 에디오피아를 보라. 이 사람이 거기서 태어났도다. 시온에 관하여는 말하기를 이 사람과 저 사람이 그녀 안에서 태어났으며 가장 높으신 분께서 친히 그녀를 세우리라 하시리로다. 주께서 백성들을 등록하실 때 이 사람이 거기서 태어났다고 여기시리로다. 셀라. 노래하는 자들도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처럼 거기에 있으리니 내 모든 샘들도 네 안에 있도다. 시편 88편 1절. Psalm chapter 88 verse 1. 오 내 구원의 주 하나님이여, 내가 주 앞에서 밤낮으로 부르짖었나이다. 내 기도가 주 앞에 상달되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이소서. 이는 내 혼이 고난으로 가득 찼으며 내 생명이 음부에 가까움이니이다. 내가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들과 함께 헤아린 바 되었고 기력 없는 사람과 같으며 죽은 자들 가운데서 떨어져 나와 무덤에 누워있는 살육당한 자들과 같으니 그들은 주께서 더 이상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자들이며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들이니이다. 주께서는 나를 가장 낮은 구덩이 어두운 곳 깊음들 속에 두셨나이다. 주의 진노가 나를 무겁게 눌렀으며 주께서 주의 모든 파도로 내게 고통을 주셨나이다. 셀라. 87편 4절. 내가 나를 아는 자들에게 라합과 바빌론에 관하여 말하리라. 필리스티아와 투로와 에디오피아를 보라. 이 사람이 거기서 태어났도다. 지금까지 이 구절을 적절하게 해석한 주석가는 아무도 없었고 그것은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거기서 태어난 사람은 함의 자손이다. 그 명단에 있는 모든 이름은 함의 자손들 중 하나이며 그 명단에 있는 모든 이름은 어떻게든 멸망의 아들이나 사탄과 관련이 있다. 라합은 요한계시록의 바빌론처럼 창녀의 이름이다. 이 둘은 용과 연결되어 있다. 사탄은 요한계시록 12장 3절의 용이다. 투로는 큰 바빌론과 짝을 이루며 사탄은 투로의 통치자로 언급되었다. 적그리스도는 라합이 그랬던 것처럼 저주받은 성읍과 관련이 있다.
그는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과 골리앗으로 예표된다. 골리앗은 필리스타인이었는데 이것은 필리스티아가 팔레스타인이기 때문에 적그리스도가 팔레스티아인들과 연관됨을 의미한다. 더욱이 예레미야 13장 23절은 에디오피아인을 짐승의 표와 관련시킨다. 88편 1절. 오 내 구원의 주 하나님이여, 내가 주 앞에서 밤낮으로 부르짖었나이다. 이 시편은 세 사람에 관한 예표를 제시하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욥과 요나이다. 그리스도는 1, 2, 6, 7, 16, 17절에서 볼 수 있다. 욥은 3, 4, 8, 9, 12에서 15, 18절에서 발견되며 요나는 6, 7, 10, 12에서 14, 16, 17절에서 분명히 찾을 수 있다. 보다시피 그 예표들은 이 시편 전체에 걸쳐서 앞뒤로 전환되며 요나와 그리스도의 경우들에서처럼 때때로 중복되기도 한다. 주께서는 나의 아는 자들을 나로부터 멀리 떼어놓으셨고 나로 그들에게 가증함이 되게 하셨으니 내가 갇혀 있어 나갈 수 없나이다. 내 눈이 고통으로 신음하오니 주여, 내가 날마다 주를 불렀으며 내 두 손을 주께 뻗쳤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이적들을 보이시겠나이까? 죽은 자가 일어나서 주를 찬양하겠나이까? 셀라. 주의 자애가 무덤에서 선포되리이까? 주의 신실하심이 멸망 가운데서 선포되리이까? 주의 이적들이 어둠 속에서 알려지리이까? 주의 의가 망각의 땅에서 알려지리이까? 그러나 오 주여, 내가 주께 부르짖었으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상달되리이다. 주여, 주께서는 어찌하여 내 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때부터 고난을 당하여 거의 죽게 되었으니 주의 공포로 고통을 당할 때 혼란스럽나이다. 주의 맹렬한 진노가 나를 뒤덮었으며 주의 공포가 나를 끊었나이다. 그것들이 매일 물같이 나를 에워쌌으며 그것들이 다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께서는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나로부터 멀리 떼어놓으시고 나의 아는 자도 어둠 속에 두셨나이다. 시편 89편 1절. Psalm chapter 89, verse 1. 내가 주의 자비를 영원히 노래하며 내가 내 입으로 주의 신실하심을 모든 세대에 알게 하리니 내가 말하기를 자비가 영원히 세워질 것이요 주께서는 주의 신실하심을 바로 그 하늘들에 견고히 세우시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나의 택한 자와 한 언약을 맺었으며 내가 나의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씨를 영원히 견고하게 세울 것이요 네 보좌를 모든 세대에 세우리라 하였노라. 셀라. 오 주여, 하늘들이 주의 이적들을 찬양할 것이요 주의 신실하심도 성도들의 회중 가운데서 찬양받으리이다. 하늘에서 누가 주께 비교될 수 있으리까?
용사들의 아들들 중에 누가 주와 같이 될 수 있으리까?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집회에서 심히 두려워함을 받으셔야 할 분이시며 주의 주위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경외함을 받으셔야 할 분이시니이다. 이 시편을 읽다 보면 역사적으로 다윗을 언급하다가 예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전환된다. 89편 3절 내가 나의 택한 자와 한 언약을 맺었으며 내가 나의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이 시편을 읽다 보면 역사적으로 다윗을 언급하다가 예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전환된다. 19절에서 37절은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을 함께 다룬다. 당신은 믿는 성도의 구원의 영원한 보장이 29에서 36절에 예언된 것을 볼 것이다. 36절, 37절에는 그분의 천년왕국에 계신 그리스도가 제시되어 있다. 그러나 38절에서 45절은 뒤로 가서 십자가 처형 때 굴욕 중에 계신 그리스도를 그리고 있다. 따라서 구약 전체에 걸쳐서 당신은 두 번의 오심이 시간적 간격 없이 함께 그려짐을 볼 뿐만 아니라 이 시편에서 발견되는 것처럼 때때로 두 오심의 순서가 뒤바뀌어 있음을 볼 것이다. 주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으려 하지 않거나 그 말씀을 올바로 나누려 하지 않거나 그 말씀을 엉망으로 만들려고 하는 교육받은 바보들을 혼란스럽게 하시기 위함이다.